쉽고 편리하고 재미있는 정원, 정원친구 이호입니다. 아이들에게 호기심을 가득 채울 수 있는 그런 텃밭 정원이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이 정원에 어떤 공간과 어떤 요소들이 채워져서 아이들의 감성지수를 높이고 예술적 감각을 키워줄 수 있는지 그 텃밭의 요소 요소들의 공간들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텃밭 정원을 만들 때 그러면 처음에 어떤 정원을, 어떤 공간을 만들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지금 이쪽 공간은 텃밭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아직 식물은 저희가 심어지지 않았지만 물론 뭐 프로그램을 하면서 아이들이 이제 꽃과 채소들을 심을 텐데, 이 공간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아, 여기가 지금 텃밭으로 가는 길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제가 있는 곳은 한국 자볼드에 제가 와 있는데, 자볼드의 뒤쪽에 아이들에게 텃밭을 통해서 자연과 친화적으로 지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있는 거였거든요. 그럴 때, 아, 여기가 웰컴 할 수 있는 공간이구나 라는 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집안에서도 웰컴, 맞이하는 현관과 같은 어, 그런 도입부와 같은 공간들이 늘 필요한데, 이곳에도 이 공간이 그런 역할을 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직 사인물이 뭐 전체적으로 완성이 됐지 않지만 이쪽에 이렇게 사인물 하나 놓여져서, 아, 여기는 어떤 텃밭이고 이 이용할 때 어떤 공간들이 있습니다 라는 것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져서 어, 이 공간을 사용하는 뭐 사용 설명서와 같은 간단한 사인물들이 앞으로 이제 설치가 될 거고요. 이제 진입을 하게 되어지면 어, 공간과 공간을 이동할 때 이호가 늘 얘기하죠. 공간과 공간을 이동할 때 뭔가 사인물이 좀 필요하다고. 만약에 이런 사인물이 없다고 하면, 아, 여기서부터 어떤 공간이 달라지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사람들이 인식이 좀 안 되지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아치 정도 하나를 치워줘서 여기다가 뭐 강낭콩 올려도 되고 뭐 으아리 올려도 되고, 어쨌든 공간과 공간이 어, 연결되어지고 시작된다라는 걸 이야기할 텐데요. 요번에 좀 아쉽게도 아치가 하나가 됐지만 사실은 아치가 여기 붙여서 또 한 개, 그 다음에 약간 또 떨어져서 여기에서 또 한 개, 그래서 아치 한 개, 한 개, 한 개가 세 개가 한 세트가 되어져서 그 이 터널과 같은 그런 아치 연출을 하고 싶었는데 좀 못한 것은 다음에 좀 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이런 공간에서 제가 아치를 좀 길게 두는 이유는 뭐냐면, 이 안에 텃밭의 공간은 상당히 넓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치 하나로는 이 공간의 공간감을 좀 더 힘을 주기에는 좀 약한 구조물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길게 쭉 연결만 한다면 너무 지루한 터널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좀 이렇게 띄워서 이렇게 하시면 더 좋겠다 생각이 합니다. 어쨌든 공간적으로 봤을 때 이제 공간이 이동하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사인을 그 공간에서 저희가 이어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정원 안에 들어오면 지금 항공사진 나가는 것처럼 되게 뭔가 그, 어, 우주의 하나의 모습처럼 행성들이 이렇게 도는 것처럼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는데, 이 텃밭 정원의 가장 큰 특징은 어, 높낮이가 다 다른 저 텃밭 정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하나의 중심점으로 해서 빙글빙글 원형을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공간이 가장 무대와, 그러니까 이 공간이 관람을 할 수 있는 공간의 문화적 공간으로 활용되기도 하고, 저쪽 공간은 어, 사람들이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도 이용이 될 수 있는 것이 이 텃밭 정원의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 텃밭이라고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식물만 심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많이 채워지면 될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텃밭 플러스 정원이라고 하는 정원자가 붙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문화적으로 상당히 다양한 것들이 여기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어떨 때는 그래서 마술쇼를 할 수도 있고요. 어떨 때는 여기서 음악회 할 수도 있고요. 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여기서 가족들이 둘러 앉아서 다양한 행사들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런 공간을 제가 만들기 위해서 지형지물을 좀 이용을 했죠. 뒤에 교목이 와 보니까 이렇게 좀 병풍처럼 있길래 이걸 백으로 삼아서 양쪽의 하단이 이 전체 정원을 이렇게 알아내는 그런 역할을 하게 했고, 여기도 또 아치를 하나 했는데 이호가 잘 쓰고 있는 약간 곡선의 형태의 아치를 만들어 들어서 아, 앞에 부분하고 이 안쪽에 있는 아치에 좀 변화감을 좀 주고, 이 안에 쑥 들어가고 나면 이 안에 어, 평상형으로 구름 모양의 평상의 모양이 있어서 아, 쉼터라고 하는 공간도 이 안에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짧은 공간이지만 식지 하나의 공간만 있는 게 아니라 쉼터 공간, 그 다음에 문화적으로 다양한 행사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공간들까지 공간이 조목조목 많이 나눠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두 번째는 이 정원 안에서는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어, 이렇게 유리 타일로 가지고, 유리를 가지고 곤충 모양의 아이들 의자를 저희가 가양 다섯 가지 모양으로 좀 만들어 냈습니다. 지금 사진에 나가는 것처럼 유리 조각 하나하나를 만드는 것들을 통해서 좀 어려움은 있었지만, 이런 걸 저희가 시도했던 이유는 뭐냐면, 우리 아이들이 이런 자연 공간에서 식물만 만지는 게 아니라 예술적 감각이라고 하는 것에 많이 노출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데를 왔을 때 다양한 재료들, 다양한 색감들을 직접 만지고 안고 뛰어놀면서 일상생활 속 안에서 아이들이 텃밭 정원 안에서 예술적 감각이라는 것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자극시켜주고, 아이들이 그런 자극을 받았을 때 언어, 어떠한 언어적인 구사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라는 것을 상상을 해보면, 이러한 일들은 사실 좀 어려움은 있지만 상당히 저는 의미가 있는 작업이 아니겠느냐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사실 이런 구조물들은 어떻게 보면 모든 정원 작업이 다 끝나고 나서 제가 정원의 목걸이다, 귀걸이다 라는 표현을 좀 가끔 쓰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장식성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옷을 다 차려입고 우리 브래지어 하나, 귀걸이 하나 하면 더욱더 멋있어지는 것처럼 그런 역할도 동시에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안에는 토끼장, 그 다음에 곤충 호텔, 그 다음에 수도가, 정원용 창고 뭐 이런 것들이 좀 놓여져 있습니다. 그 다음 오벨리스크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텃밭 안에서 심을 수 있는 다양한 자, 작물의 방법들도 어, 이런 텃밭만이 아니라 어, 오벨리스크를 올려서 꽃과 덩굴성 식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도 했고요. 텃밭도 조적으로 한 것들이 있고요. 이렇게 조적으로 한 것들, 그 다음 목재로 한 것들, 뭐 이렇게 다양한 모양으로 해놔서 조금 더 이 안에서 어, 조적벽돌로만 해놨을 때의 어떠한 딱딱한 아니면 디자인적으로 너무 강한 디자인들이 반복적인 것보다는 어떨처럼 이렇게 평자형으로 이렇게 느슨하게 쭉 펴놔서 조금 시각적으로 봤을 때 피로감을 좀 줄여줄 수 있는 그런 높낮이의 화단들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한테 저희가 이 현장에서 조금 남았던 자재를 가지고 만들었던 곤충 호텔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이게 곤충 호텔인데요. 어떻게 보면 우리 아이들한테 어, 이걸 왜 만들었어? 라고 애들한테 가르쳐 줬을 때에 아이들이 이걸 뭐라고 이름을 지을까? 저희는 이제 곤충 호텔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우리 아이들은 이걸 보고 어떻게 이름을 지어줄까? 라는 것도 사실은 어른들은 상상이 안 되어지는 많은 기대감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 것처럼 아이들에게는 이런 작은 것들이지만 정원에서 왔을 때에 아이들의 상상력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이 정원이 가지고 있는 힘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에는 사실 어, 빗물 저금통과 퇴비장은 없지만 어, 곤충 호텔이라는 거 하나 더 들어오게 되어지면서 이 정원에서 어떻게 보면 생태적으로 많은 생물들이 유기적으로 함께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 아이들은 텃밭 작물을 키워놓으면서 경험할 거라는 것이죠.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서부터 자연환경 속에서 많은 생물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함께 살아가는 것을 경험한다고 하는 것은 앞으로 미래의 정원으로 나감에 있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생활의 습관들을 만들어주는 아니겠나라는 생각들도 가지게 되어집니다. 어, 토끼장을 만든 것은 어떻게 보면 실제 뭐 토끼를 한번 키워보시겠다고 이쪽에 요청이 있어서 제가 만들어 드리기는 했는데, 어떻게 보면 유기적으로 봤을 때는 토끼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되게 아, 좋은 거죠. 그러니까 채소에서 남은 것들도 아이들 먹이기도 하고, 어, 토끼장에서 나왔던 많은 부산물들을 다시 퇴비화해서 정원으로 돌려주고 어떠한 순환이라고 하는 것들을 알게 하는 되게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어떠세요? 이런 하나하나 요소들이 아이들이 생활 속에서 경험한다고 하는 것은 되게 어, 아이들의 어떤 생태적인 감성이라고 하는 것을 어, 경험을 높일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뭐 수도꼭지도 지금 보시면 어, 하나하나의 소품마다 저희가 어떻게 보면 아이들에게 재미난 요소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동물 모양인 뭐 새도 하고 말도 하고 오리도 한 것처럼 아이들의 어떻게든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냐라는 것들을 이어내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아직까지 다 이야기는 못하지만 사실 이번 이 텃밭 정원에서 마지막으로 숨겨놓은 작업이 뭐가 있냐면 어, 이 모든 텃밭의 이야기들을 지금 만화로 현재 저희가 그리고 있습니다. 왜 만화로 그리냐면 아이들이 텃밭에 와서 맨 처음 가방을 내려놓고 선생님들과 평상에 앉아서 아, 이 텃밭은 어떤 텃밭이야 라고 첫 번째 이렇게 대면을 할 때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만화로 아, 여기는 이런 이야기가 있단다 라는 거를 만화로 설명해 줄 수 있다고 하면 아이들한테 이 정원이, 이 텃밭 정원이 가슴에 훅 들어오고 이해도가 높은 그런 텃밭 정원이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면서 비밀스러운 만화 작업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도 저희가 다 완성이 되었으면 함께 유튜브에서 정원 친구들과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어, 아주 작은 공간이긴 하지만 앞으로 이 많은, 이 공간에 많은 아이들이 들어와서 식물을 만나고 곤충을 만나고 친구들을 만나고 선생님들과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아이들의 자연 감성 지수는 좀 더 예술적 감성 지수와 함께 좀 더 높아가지 않겠나라는 기대감을 갖고 디자인하고 지금까지 만들어 왔습니다. 앞으로 많은 공간들에 만들어져서 아이들이 정말 많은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꿈꾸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텃밭 정원을 만든다고 하면 뭐 이게 다 정답은 아니겠지만 여러분들의 지형에 맞게끔, 여러분들의 형편에 맞게끔 조금 더 멋스러운 그런 텃밭 정원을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정원 친구 이호였습니다. 안녕!